안녕하세요. 데베스 반도체 업종과 아이티 사안 담당하고 있는 임주성입니다. 칠월 십육일 마이크로컨텍솔 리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충분히 받은 현재 위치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반등 모멘텀은 어떤 부분이 있는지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핵심 키워드라고 한다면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이 부분일 텐데, 이 부분을 왜 주목해야 되는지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 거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실적과 관련해서 개선될 수 있는 부분들이 어떤 한 요인들이 있는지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향후에 주가가 어떤 식으로 흘러갈 수 있을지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업황들을 파악을 해서 바로 주가가 반등하진 않겠지만 어, 이 부분을 우리가 알고 기다리는 부분과 그리고 무작정 기다리는 부분에 대해서는 큰 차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현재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을 거치고 거래량이 없는 상태이긴 하지만 이러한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그 시즌, 어, 언제일지는 모르겠지만 어, 분명히 업황이 좋고 실적이 좋아지면은 거기에 따라서 주가도 같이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확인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를 다시 좀 주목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무엇이냐면 한 두 가지 정도 요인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이제 관련된 제품들이 출시가 되면서 이제 언론이냐 뉴스 기사 쪽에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키워드를 가지고 해서 관련된 내용을 지속적으로 다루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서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 첫 번째 내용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이제 테마상 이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테마가 다시 어, 돌아올 시즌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관점, 이 두 가지 관점에서 어, 생각하는데, 자, 일 차적으로는 지금 관련된 내용부터 한번 살펴볼 텐데, 갤럭시 폴드 플립 시리즈가 사전 예약을 하고요. 지난주에 언팩 이공이사를 실시를 하면서 이 제품을 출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사전 예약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뭐 이제 전작에 비해서 무게도 가벼워지고 핵심 키워드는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능이 탑재됐다라는 게, 어, 우리가 투자자 입장에서는 조금 관심 가져야 될 포인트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결국에 이 디바이스 위에 에이아이를 장착을 해서 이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쪽이 될 거고요. 음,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라고 한다면 지난번 상승장 때, 어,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와 관련된 그 테마군들이 몇 개 있었죠.
어, 엘피디디알을 설계하는 뭐 제주 반도체가 있었었고, 아이씨 소켓 테스트 관련해서 엔피유 관련된 이 부분을 테스트하는 소켓과 관련된 뭐 리노공업, 그 다음에 아이에스씨, 우리가 보고 있는 마이크로 컨텍솔까지 여러 군 이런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테마군이 형성이 되었었는데, 그 부분이 다시 한번 주목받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플러스 지금 말고 이제 한 팔월, 구월 정도 돼야 될 텐데, 이 아이폰 십육, 어, 또 출시가 되면서 계속해서 이제 앞으로 반복적으로 이 키워드가 잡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현재로서는 이 스마트폰과 관련해서 에이아이 기능을 탑재를 했지만, 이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라는 것 자체가 스마트폰에 국한된 게 아니라 뭐 노트북, 피씨, 그 다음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가전제품에도 모두 다 적용이 가능하다 보니까 어, 앞으로 이 온디바이스 에이아이가 조금 더, 어, 시장에서 관심을 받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clears throat> 지난 일월 달에 갤럭시 이십사를 출시를 하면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기능에 대한 뭐 사용자 편의성 이런 부분들이 좀 평가가 괜찮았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 부분이 이제 한 육 개월 정도 시간이 반년 정도 지났다 보니 전작에 비해서 뭐 보안 사항이나 미비 사항들은 많이 보완이 되면서 앞으로 그 기능이나 편의성이 좀 더 개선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어, 삼성전자 실적을 가지고 조금 유추해 볼 수 있는 내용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어쨌든 주요 고객사 중에 한 명인 삼성전자의 실적을 파악을 함으로써, 어, 이 주요 고객사의 가동률이 좀 확인을 해보면 이 가동률 여부에 따라서 이제 컨텍솔이나 뭐 다른 기업들의 실적들도 동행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부분은 한번 파악을 해보고 지금 전방산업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한번 좀 체크를 해보자 라는 의미로 좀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뭐 내용이 있는데 삼성전자가 실적이 이제 영업이익이 요번에 십 점 사조 원, 어, 나-, 나왔죠. 십 점 사조 원. 근데 시장에서 예상했던 예상 컨센서스 같은 경우는 한 팔 점 이조 정도로 이렇게 좀 확인을 했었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어, 예상 컨센서스보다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게 되었죠. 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더 높은 수준으로 실적이 나오게 되었는데, 결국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삼성전자 실적에 대해서 각각 사업 부문별로 실적이 어떻게 나왔는지는 지금 잠정 실적이기 때문에 파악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지금 일, 어, 일 차적으로 유추해 볼 수 있는 부분은 아무래도 반도체 쪽에서 실적이 많이 개선되지 않았냐라는 게 첫 번째 포인트고요. 그리고, 어, 이 반도체와 관련해서 특히 이제 어, 메모리 쪽으로 해서 실적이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지 않았냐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메모리가 주로 많이 오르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비메모리 쪽으로 해도 이제 계속해서 실적이나 성장세, 수출 데이터만 보더라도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는 추세로 봤었을 때는 메모리 쪽이 음, 뭐 전체 백이 증가를 했다라고 한다면 한 뭐 팔십, 구십 정도라고 치면은 비메모리는 한 십 정도 비율을 차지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근데 그 절대적인 양 자체가 워낙 크다 보니까 비중이 십 정도만 되더라도 어, 이 절대적인 수치만 봐, 보더라도 어, 작은 수치는 아니다라는 점에서는 조금 어, 눈여겨볼 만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어, 메모리든 비메모리든 업황이 계속 개선되고 있고 가동률 자체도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거기와 관련된 소부장 기업들의 실적은 이제 좋아질 수밖에 없는 환경이지 않을까, 이렇게 좀 판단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주가 자체가 지금 어, 작년 연말 기준으로 했을 때 거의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고 기간도 한 칠 개월가량 기간 조정을 거치고 있는 상태다라고 볼 수 있을 텐데, 어, 최근에 이 저점이 높아지는 흐름을 보이고 있어서 다소 좀 긍정적인 요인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요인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드는 부분은 주가가 추세 전환이 이루어져야 되는 게 첫 번째인데, 그 중에 이 추세 전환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는 그림이 나와야 되고, 그 과정 속에서 이 거래량이 동반되는 상승이 나와줬을 때 이 구간이 우리는 바닥일 확률이 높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실질적으로 앞서 본 것처럼 업황이나 주가가 반등할 수 있는 재료 자체가 계속 시장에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바닥을 찍고 추세 전환이 이루어질 가능성은 높아 보이고요. 실질적으로 이러한 관점에서 봤을 때는 저점이 높아지고 거래량이 동반하는 상승이 나와, 나오는지 부분을 우리는 체크를 하면서 주가 대응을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는 이 전저점 이탈 여부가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반대로 상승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 초록색 장기 이평선인 이백사십 일에서 저항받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어, 장기적인 움직임은 이렇게 파악을 하면 중요할 것 같고, 중장기적인 추세 전환이 이루어지는지는 이 여부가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관찰적인 어, 움직임 흐름들은 계속해서 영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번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